루이비짱, 나니가스키, 쪼꼬민또, 그리고 아나따.
Hi. 너 다음 몰라. 어, 야, 저기 뭐 떨어진다. 야, 아, 수륙양용. 어? 왜 너야?
어때, 어때?
<laughs> Flare gun 너야?
어, 어때, 이거 타고 싶다며.
어, 그래.
아, 내가 가져왔지.
좋다, 좋다. 너가 운전석 타.
오케이, 오케이.
어, 빨리 가자, 빨리.
미녀님, 어디로 모실까요?
어, 아무 데나 가.
네.
여기는 복잡하니까 딴 데 가 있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여기 있을까? 아, 좀 괜찮은 데 없나? 자리?
이런 데 가 있을까?
어디, 어디? 핑 한번 찍어줘봐.
2번.
2번 핑? 오케이, 오케이.
좀 저기가 좀 높고 괜찮지 않냐?
오케이, 오케이. 자리 좋다, 자리 좋다.
그래서 언덕 나이스.
아, 여기 한 명 내렸다. 오케이, 컷. 한 마리. 바로, 바로, 운전대 넘겨!
어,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하나 더.
뭐 하는 거야? 이 계란말이 같은 새끼들.
어, 그냥 같이 좀 먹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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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Sorry, sorry, sorry.